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저렴한 빌라 준비해봤어요. 사 년 전 시세로 특가 떨이하는 매물인데요. 가격도 저렴한데 실입주금 영 원 가능한 매물입니다. 현장이 위치한 곳은 경기도 포천시고요. 전액 대출 받아도 월 납입금 크게 걱정 안 할 수 있어서 매력적이에요. 테라스와 일반 타입 두 가지 남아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분양가 문의 또는 기타 문의는 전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부 들어가면서 설명 한번 할게요. 신발장 세팅 잘 돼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시공돼 있습니다. 이 집은 들어오면서 바로 거실 있고요. 거실은 사 인용 소파 무리 없이 설치 가능한 크기였어요. 거실 보시면은 바닥재랑 벽면 모두 타일로 처리해서 자재 비용을 아끼지 않았다는 게 눈에 보이고요. 천장 모두 엘이디 등, 그리고 거실창 앞으로 막힘이 없어서 좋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테라스인데 거실창 통해서 나올 수 있고요. 어, 길이가 좀 길게 돼 있고 폭도 좁지 않아서 활용도가 높아 보여요. 아이들 있는 집, 강아지 키우는 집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내부 이렇게 보셔도 좁지 않은 느낌이에요. 정말 저렴한 가격대 분양하는 매물이어서 어, 기대를 크게 안 하고 봤는데 만족도가 정말 높았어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탁이 미리 설치되어 있는데 뭐 그냥 싸구려 상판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대리석 타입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무난하게 둘 수 있고요. 여기는 상부장을 제거해서 거실과 맞바람이 치도록 주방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 충분하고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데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요즘 빌라에서 보기 힘든 정도 다용도실 크기고요. 입구가 이렇게 주방 옆으로 양쪽으로 나 있어서 통하기 되게 좋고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방 크기 무난했고요. 뭐 이 정도면은 그냥 침대, 책상 모두 배치할 수 있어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보이는 거는 그대로 두고 가는데요. 이 붙박이장도 기본으로 돼 있고 저 블라인드나 커튼 모두 드립니다. 안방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 수납장도 어, 폭이 상당히 깊어요. 수납하기 되게 좋아 보이고요. 장을 설치했는데도 방이 비좁지 않은 게 상당히 만족스러운 공간이었어요.
지금 메인 욕실도 욕실창 나 있고 욕실 크기도 이 정도면 충분히 좋았습니다. 집이 대체적으로 어느 것 하나 작지 않아서 만족도가 높고요. 일단 밝은 타입이어서 가정가구 배치하기 좋아 보여요. 여기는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 크기도 상당히 훌륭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방에도 이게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시면 크기 가늠이 조금 어려운데 저렇게 사 인용 소파 들어가도 좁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매물 소개드렸고요. 이 집은 정말 한 삼, 사 년 전 시세로 그냥 건축주가 싸게 마무리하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촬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지금 현재 분양하는 거 대비 너무 저렴하고 만족도가 높은 집이었어요. 포천시 어룡동 하면은 고급 빌라가 정말 많아서 주변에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지어진 빌라만 이백 세대 이상이 모여있는 고급 단지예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가격 문의는 꼭 전화로 문의 좀 부탁드릴게요.